하이영. 오늘은 홈 경기 케이티랑 라팍 도착! 드디어 홈이다, 홈. 따다. 지금 다섯 시 반 정도 됐는데 비가 갑자기 됐나 많이 와서 우천 취소 될 수도 있을 듯? 과연 우천 취소가 될지. 비 별로 안 오잖아요.
화살표 방향입니다. 내야 사 층 대피로는 화살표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오늘 경기는 우천으로 취소되었습니다.
안 돼! 배찬승 슬라이딩해! 세탁소 옷 걷으시는 중. 쌀과자나 먹을랍니다. 핫도그 아빠 소세지 천 원에 세일합니다. 김치말이국수 이천 원. 이거는 각각 천 원씩. 어, 재밌는데? 아, 비가 많이 오네. 취소될 만했네. 맛있다, 문어 어묵밥. 오늘은 우천 취소돼서 내일 다시 보러 오겠습니다. 빠이영.